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원기둥을 잘라서 자, 밑면이 자, 부채꼴 모양인 입체도형을 만들었다. 자, 그러니까 원래 이 부분 보이시죠? 이 부분이 원의 일부분입니다. 이게 부채꼴 뭐 잘라서 이 부채꼴 자, 이 부분만 남겨놨다라는 거예요. 자, 이 아이의 겉넓이가 다음과 같을 때 x를 구하시오. 자, 그러면 이 입체도형의 겉넓이를 구해라 이 소린 거잖아. 자, 해서 우리 먼저 자, 밑면부터 구해보죠. 자, 밑면은 지금 무슨 모양입니까? 자, 부채꼴 모양입니다. 부채꼴 모양. 자, 요 길이가 지금 이제 문제 4cm라 주어졌고요. 아직 중심각은 모릅니다. 자, 그러면 자, 넓이를 구해보죠. 자, 그러면 부채꼴의 넓이는 일단 원 넓이를 생각해야 돼. 자, 원의 일부분이죠. 반지름이 4니까 4의 제곱 16파이고. 자, 우리는 360도 중에서 x만큼 필요한 겁니다. 자, 계산 한번 해보죠. 자, 먼저 4로 약분해보자. 그러면 얘는 90이고요. 자, 2로 약분하면 45가 되어서 45분의 2x. 자, 그리고 파이 빼먹지 마시고요. 자, 근데 밑면이요. 아래 위로 두 개가 있잖아. 그래서 곱하기 2를 해줘야 되겠지. 자, 그러면 45분의 4x 파이 이렇게 이제 밑면을 구했어요. 자, 이제 옆면을 한번 구해보도록 할 건데, 자, 옆면은 자, 먼저 자, 여러분 이 부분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자, 요 부분. 자, 요렇게 부분 보이실까요? 자, 이렇게 평평한 거. 자, 여기도 있고 저 뒤에도 있죠. 자, 요 부분을 자, 쭉 펼쳐 봅시다. 이렇게. 자, 두 개를 이제 합쳐서 이렇게 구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요 길이가 자, 4거든. 자, 그러면 4, 4가 되어서 자, 가로는 8이 되겠죠. 가로는 8이 되고, 자, 그 다음에 요 길이가 겨우 요 길이지 않습니까? 자, 여기도 8이 된다라는 거야. 자, 그럼 넓이는 얼마입니까? 64가 되겠죠. 자, 그런데 옆면에 또 어떤 부분이 있습니까? 자, 곡선 부분도 있어요. 여기 곡선 부분 보이실까요? 곡선 부분. 자, 곡선 부분 보이십니까? 자, 요 부분도 자, 전개도를 펼치게 되면은 자, 요 아이도 자, 마찬가지 직사각형 모양이 되겠죠. 자, 그래서 요 부분도 가지고 와볼게요. 자, 요렇게 될 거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세로 길이는 똑같이 이제 8이 되는데, 자, 요 부분이 어떻게 되느냐? 요 부분 보이실까요? 자, 요 부분 보이시나요? 자, 그 부분이 자, 요 길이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자, 요 길이 먼저 살짝 구하고 갑시다. 자, 원둘레 지름 곱하기 파이잖아. 요렇게 원 그렸을 때, 자, 지름이 8입니다. 반지름이 4니까. 자, 8파이고요. 우리는 360분의 x가 필요하다라는 거죠. 자, 마찬가지 약분하고 갑시다. 4로 약분할게요. 90이고요. 자, 2로 약분할게요. 45입니다. 자, 그럼 정리해 주시면 45분의 x 파이 이렇게 되겠죠. 자, 가로 길이가요. 45분의 x 파이 이렇게 되는 거거든. 자, 그러면 자, 이 아이의 넓이는요. 자, 45분의 8x 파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둘이 곱해줘야 되니까. 자, 그러면 결국 옆면은 요거 두 개를 어떻게 한 겁니까? 자, 더한 것과 같겠죠. 그래서 자, 우리는 자, 옆면을 자, 요렇게 자, 둘이 더해서 자, 계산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더 해볼까요? 자, 45분의 8x 파이. 자, 그리고 64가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럼 우리 이제 겉넓이를 쭉 다 더하면 되잖아. 겉넓이는 다 더할 겁니다. 자, 요렇게 더할 건데요. 자, 요렇게 둘이 먼저 분모가 통분되어 있으니까 자, 바로 계산합시다. 45분의 4x, 8x, 8x. 자, 더해주면 12x고 파이 빼먹으시면 안 돼요. 자, 더하기 64가 겉넓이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 얘하고 얘가 어떻다는 얘기야? 같다라는 얘기겠죠. 자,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서로 같습니다. 그럼 64, 64 같으니까 자, 얘하고 얘가 서로 어떻게 돼야 돼? 같아야 하겠죠. 자, 그러면 똑같이 여기 파이, 파이 있으니까 자, 요 12하고 얘하고 서로 같으면 되겠죠. 자, 12하고 45분의 12x가 같으면 된다라는 거야. 자, 그럼 양변에 12로 나누게 해주고요. 자, 양변을 45로 곱하게 되면은 45는 x다. 이렇게 되겠죠? 정답은 45가 되겠네요. 자, 이때 45도라고 하면 안 됩니다. 도 있죠, 여기. 자, 여기서는 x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 숫자만 적어주셔야 돼요. 45라고 해야 됩니다. 45도라고 하면 안 됩니다. 아셨죠?